최근 가뭄으로 간헐적인 정전 사태를 겪은 이란 정부가 오는 구월 이십이일까지 약 사 개월간 암호화폐 생산을 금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산 로하니 이란 대통령은 암호화폐 활동과 채굴을 오는 구월 이십이일까지 중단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란에서는 앞서 이십일부터 이십사일 수도 테헤란과 이스파한, 쉬라즈 등에서 순환 정전을 실시했습니다. 국영 전력회사 타파니르는 지난 삼월 이십일에 이 비가 적게 내려서 주요 댐 수위가 현저하게 낮아졌으며 이로 인해서 수력 발전량 에너지가 예년에 비해서 절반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 에너지부 장관은 이 정전 사태에 대해서 대국민의 사과를 하고 싶고 또 앞으로 정확하고 전문적인 정보는 모든 국민들에게 제공할 것이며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